안녕하세요. 바이올렛 시골살이입니다. 아, 이제 더위가 조금 꺾인 듯 밤에는 조금 이제 바람이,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. 저희 이게 고추밭인데요. 고추를 매년 한 오 년을 심었는데, 아, 뭐 약도 주는 것도 힘들고 또 뭐 관리하는 것도 힘들어서, 아, 제가 여기다 블루베리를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. 이 블루베리는 아, 메가블루라고 신종인데요. 이게 당도도 좋고 크기도 하고 어, 뭐 맛도 물론 좋다고 해서 이거를 지금 열다섯 줄을 사서 이십육 일 날, 팔월 이십육 일 날 사서, 아, 오늘까지 이렇게 다 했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그 야자수 그, 그 열매에 있는 그거 껍데기를 이제 덮어주면 끝나는데, 조금 더 있다 덮어줄까 하고, 보온성이니까 풀도 안 나고 보온성이니까 조금 있다 하고 일단은 이렇게 두고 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현재까지는 잘 진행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. 아, 이제 이 년 후면은 블루베리를 딸 수 있을지 아마 기대를 해야겠어요. 뭐 그 이 종자 자체가 맛도 좋고 많이 열린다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볼까 합니다. 이만 할게요.